한온시스템이고요.
매수가 비중은요?
4,980원에 30%입니다.
아, 이게 자동차 쪽 부품단들이 많이 속을 썩였죠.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네.
이 부품단들은 우리가 선별적으로 잘 봐야 돼요.
네. 네.
완성차들도 이제 4월 달에 이제 4분기라고 그러죠. 4분기에는 힘을 좀 못 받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품단들도 이게 선별적으로 잘 봐야 돼요.
아,
그래서 우리가 퍼포먼스라고 얘기하는데 이 부품단들도 이제 전기차가 커지면서 부품단들 자체가 이 사이클 자체가 수주 모멘텀이 많이 줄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이클은 좋은 사이클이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품단들은 우리가 좀 기대하는 것보다는 최대한 빨리 나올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음, 네.
조금 더 밀릴 수 있어요, 이 종목이요.
예. 아, 그러면,
그래서 30%까지 사신 이유가 있어요? 네. 이거 계속 물 탔죠.
아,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점인가 싶어서.
네, 계속 물.
<laughs> 네.
이거 우리가 이제 단가를 낮춘다고 할 때는 이 선들 있죠. 우리가 제가 방송에서 많이 얘기하는데요. 기업이라는 거는 이 기본적 가치를 가지고 주가가 움직이는데 이게 이제 미리 선반영이 돼요. 안 좋다 그러면 먼저 반영이 되고요. 좋았다라고 하면 먼저 사이클이 반영돼요. 그래서 좋았었기 때문에 2021년에 강하게 2만 원까지 올랐었어요. 좋은 시절이었죠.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다운 사이클이 나와요.
네.
다운 사이클이 나와서 이제 주가를 누르면요. 여기서부터는 전보다 더 좋아야 되거든요. 이게 좀 안 되면 이제 주가는 그 방향으로 계속 흘러내려요. 이게 이제 다운 사이클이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주가를 이제 단가를 낮춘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네.
그럴 때는 절대 여기서는 단가를 낮추지 말아야 되는 자릿대가 있어요.
네.
그걸 우리가 개인 투자자분들은 쉽게 구별할 수 없잖아요. 그죠? 구분할 수도 없고 그냥 가격이 싸면 여기가 싼 거라라고 생각해서 느낌으로 매수하실 거예요.
네네.
그죠?
네, 맞아요.
예. 다음부터는 우리가 주식 매수할 때는 이 한번 잘 봐요. 다른 거 몰라도 돼요. 여기 선들이 어때요?
네.
전기줄이 많이 내 머리 위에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많이 있어요.
아, 그럼 올라가면 여기서 부딪혀요? 부딪히지 않을까요? 부딪히죠?
네, 부딪힙니다.
예, 나는 아직까지는 올라가기 힘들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우리가 배열을 봤을 때 조정 중이다라는 것을 예측하는 게 이제 기술적 분석이에요.
네네. 네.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아직까지는 저는 올라갈 마음이 없어요라고 우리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시청자님은 이거를 좀 싸다고 무조건 사서 계속 물타기 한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는 우리가 종목을 살 때는 항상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갈 때, 선들이 머리에 없을 때, 예, 여기도 보면 선들이 머리에 없을 때 있죠.
네. 네네.
여기 보면 선들이 머리가 없잖아요. 여기 구간, 그죠? 여기는 선들이 머리가 다 있죠.
예, 예.
그렇기 다음에는 이게 이제 우리가 배열을 얘기할 때 정배열이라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이 들어오면 그때 매수해야지, 아니면 떨어지는 정기선에서 우리가 매수할 필요는 있다 없다?
네.
없다. 이걸 꼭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제 머릿속에 우리 기억을 하고 우리가 대응하면 돼요.
없다. 예.
알겠죠?
그래서 이 종목 좀 더 밀릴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사신 가격까지는 홀딩에다가 대도 돼요. 오늘 시장 대비 좀 밀린 건데 밀린 거는 뭐 종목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바닥 라인에서 거래가 터져서 밀렸다는 거는 악성 매물이 다 나왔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주가가 이제 떨어질 때 바닥 라인에서 쇼티지 한번 세게 나올 거냐, 그다음에 거래가 터져서 물량이 나온 거냐.
음, 네.
이게 이제 바닥 라인에서 물량 나온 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오늘 많이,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네, 오늘 뭐 뉴스가 있었나 이걸 좀 체크해봐야 될 건데 이런 종목들은 이제 바닥 라인에서 한 번 더 거래가 터져도 밀려 내려온 거는 거기가 저점이 날 확률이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5,000원까지 판다 생각해도 거기 라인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아, 네.
거기까지 홀딩하시면 돼요.
예. 아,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다음부터는 이런 전선이 많은 거 사지 마세요.
네.